사랑하는 누님, 형님, 요즘 자녀들이나 손주들이 하는 말 듣다 보면 대체 저게 무슨 소린가 싶을 때 있으시죠? 오늘 줄임말 퀴즈 딱 하나만 맞춰보세요. 이거 아시면 손주들한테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 신세대네 소리 들으실 겁니다. 자, 만, 추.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? 화면에 큰 글씨로 자만추 등장. 힌트 하나, 먹는 음식 이름이 아닙니다. 만두 이름 아니에요. 힌트 둘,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 쓰는 말입니다. 자, 정답 생각하셨나요? 오 초 드립니다. 오 초 대기. 째깍째깍 효과음. 정답은 바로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입니다. 어떤 뜻인가요? 누님, 형님, 예전처럼 선을 보거나 소개팅으로 억지로 만나는 거 말고 동아리나 모임 같은 곳에서 자연스럽게 알게 되어 연애하는 걸 요즘 애들은 자만추라고 한답니다. 나 어제 자만추했어 라고 하면 어머, 맛있는 거 먹었니? 가 아니라 어머, 좋은 인연 만났니? 라고 대답해 주시면 백 점 만점입니다. 누님, 형님, 요즘 애들 말 한마디만 알아도 자식들과의 대화가 훨씬 즐거워진답니다. 저희 채널은 누님, 형님들이 자식들과 더 가깝게 소통하고 젊고 활기차게 사실 수 있도록 요즘 세상 돌아가는 재밌는 소식을 매일 배달해드립니다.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손주들과 대화가 술술 통하는 멋쟁이가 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구독이 곧 누님, 형님을 신세대 박사로 만들어 드릴게요. 오늘도 건강하고 대박난 하루를 보내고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 누님, 형님, 자만추 뜻 맞히셨나요? 아니면 또 궁금한 줄임말이 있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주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게요. 내일은 알아두면 폼나는 요즘 신조어 이 탄을 들고 올까요?